그리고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은 체포영장 집행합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체포영장이 승객 탑승 직전에 여객기에서 집행됩니다.
영장이 위반하다고 생각되면은 체포 적부심 청구의 권리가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캄보디아 프놈펜 국제공항이고 현재 한국 시간은 2시 6분.
11년 전 북한을 탈출한 직후 첫 인천행 여객기를 탔을 때 36살 최모 씨는 희망을 꿈꿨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최 씨는 동남아시아 마약 밀수 조직원으로 인터폴 적색 수배가 내려진 국제 범죄자입니다.
이 사람이 한국으로 마약을 들여왔고, 그래서 이제 여기 판매책들이 판매하다가 이제 경찰이나 검찰에 잡히게 된 거죠. 잡히게 되면서 역추적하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이 보낸 걸로 확인이 됐고, 당시 검거 당시에 마약 수배만 10건이었습니다.
최 씨는 지난 3년간 중국, 태국, 베트남과 캄보디아에서 도피 생활을 했습니다. 지난해 태국 경찰에 체포됐지만 최 씨의 현지 인맥과 자금 동원력으로 곧 풀려났습니다.
저희가 듣기로는 2억 정도 됐다고 들었습니다.
보석금.
예, 보석금이. 거기 이제 지인도 있어가지고 변호사를 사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보석을 풀려났는데 보석 기간 중에도 계속 마약을 판다는 첩보가 있었고,
다른 네 나라의 인터폴에서는 이 여자의 존재를 모르고 있었나요?
저희가 하기 전까지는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찰은 최 씨가 국내에도 대량의 필로폰을 숨겨놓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들여놨던 물건들이 있다고 추정이 돼요. 마약 도매상이라고 봐야죠. 지금은 거의 꼭대기에 있어요.
경찰은 2011년 한국에 온 최 씨가 필로폰 단순 투약자로 시작해 곧 중간 판매책으로 그리고 총 판매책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녀가 짧은 기간에 마약 밀매 조직의 거물이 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 20여 년간의 마약 수사관 경험을 살려 대학 강단에 선 윤흥희 교수. 그는 먼저 마약 조직의 구성부터 설명했습니다.
필로폰을 제조해가지고 총판매책, 중간 판매책, 또 일반 판매책 이렇게 3단계로 나눠져요. 총 판매책은 제조책으로부터 가격을 싸게 사요. 구입을 했지. 그 이익이 많이 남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대다수 총 판매책 얘들이 이제 구입해가지고 아까식으로 동남을 이동해가지고 이제 우리 국내에 밀반입하는 거죠.
최 씨와 같은 총판매책의 역할은 무엇일까?
마약 공급책들이 북한산 필로폰이나 우리 한국산 필로폰하고 중국산 필로폰을 섞어서 판매 양을 늘리죠.
북한에서 제조된 필로폰을 국내에 몰래 들여와 유통시킨 일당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중국을 오가는 보따리상의 짐 속에 필로폰을 숨겨 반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 씨가 속한 동남아시아 조직은 공항 검색 등을 피하기 위해 인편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에서 국제 우편을 이용해서 가지고 오죠. 사실 북한산 필로폰은 중국을 통해서 중국 삼합회, 일본 야구자들이 사실은 매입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우리 이제 또 탈북자들이 이제 관련이 되기 시작했어요.
국제 범죄 조직과 손잡은 일부 탈북민들의 역할은 순도 높은 마약 제조였습니다.
북한 함흥에는 화학 공업공사가 많이 있어요. 종업원들이 필로폰 제조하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사실 가정에서도 제조를 하게 되는 것이죠. 북한산 필로폰이 그런 순도가 좋기 때문에 중국 시장을 거쳐서 우리 한국으로 많이 이제 밀반입되고 있는 상태죠.
사회주의 국가인 북한에서 어떻게 마약이 시작된 것일까? 박모 씨는 목숨을 걸고 북한을 탈출해 5년 전 한국에 온 탈북민입니다. 그를 만나기로 한 곳은 구치소 접견실이었습니다. 한국에 온 이후 필로폰을 투약한 박 씨는 3년형을 받고 복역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는 마약 사범이라는 사실을 무척 부끄러워했습니다.
네, 하나원에서 감옥에 들어와 보니까 내가 내 이러자고 한국에 목숨을 걸은 거예요. 정말 목숨을 걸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2018년도에 제가 딸 둘이 장모 이름이 중국에까지 넘어왔다가 여기 잡혀 넘어갔어요. 솔직히 말해 집에 딸이 자식들이 못 데려오니까 항상 이 머리 아프고 이런 건 항상 맞으면 좋잖아요. 편안하게.
내가
필로폰을 구해다 준 사람도 함께 체포된 사람도 탈북민이었습니다.
아편이나 빙두가 국가에서 주는 약이 없으니까 감기 걸리면 여기 온지 오랜 아들이 많잖아요. 야, 그거 좀 못 오라고. 돈 주면 어디가 싸워도 싸워요. 10번 나가서 정도 그러니까
그는 북한에서도 아편 중독자였습니다.
백도라지 농장 관리원 이 농장에서 키웠어요. 아편 있잖아요, 아편. 아편 이제 양귀비 하는 거. 그래서 보통 감기 걸리거나 뭐 한 달에 한 보통 10번 나가서 그 정도는 맞았어요.
지금 만약에 이제 바깥 땅이 되는데 지금 혹시 좀 실례지만
그는 양귀비를 백도라지라고 부르면서 농장에서 재배했다고 했습니다.
아직 기결된 거 아니에요? 다른 북한 분들도 많이 하세요.
야, 그거 개인들이 심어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심어서 그러니까 아편 중독자라, 북한은 아편 중독자라 그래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접견 종료 1분 전입니다.
끊기가 힘든가요, 그게?
아니요, 끊어요, 이거.
끊을 수 있어요.
네, 내 다시는 안 맞을 거예요. 우리 내 있잖아요. 자식을 봐서라도 내 두 딸을 봐서 내 이렇게 안 살았거든요.
2008년 한국에 온 탈북민 이모 씨와 박모 씨는 협동농장 출신입니다. 이 씨는 중국 접경지역 협동농장의 관리위원장, 즉 최고 책임자였습니다.
협동농은 여럿이 못 와서 하는데 국가에서 계획을 줘요. 심으란 거 아니시고 다른 거 심었을 적에 박탈. 계획도 인정 안 해주고 상품도 없고.
어느 날 받은 생산 계획은 이 씨를 놀라게 했습니다.
85년도에 우리는 받았거든요. 너 농장은 다음 해부터 백도라지를 30정도 이어라. 그때는 무슨 백도라지로 무슨 마약이다 이런 생각이 없었죠. 어떤 건 이 주먹도 많고요. 안전면도 칼을 손에다 이렇게 딱 끼고 찐이 누른 게 나와요. 그러면 그 나무 칼로 같은 걸로 긁어요. 이렇게. 학생들이 나와서 하나 한둘씩 쫙 열 서서 나가면 따거든요. 그거 다 농장도 우리 걷어요. 걷어서 다 그 봉인해서 우리 다 보내요.
외화, 즉 달러를 벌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거를 이제 나라 제약공장에 가져가서 그거를 가지고 염산 모르핀을 만들어서 염산 모르핀 분말 가지고 결국은 모르핀 주사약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해외 수출한다고. 정부에서 달러머리 하는 거, 외화벌이. 농장 옥수수 반복이 처음 양귀비.
주민들도 양귀비를 재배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샌다고요, 와서. 북한 사람들 다 알아요. 특히 그 대장염이 염증이 왔을 적에 집필이에요, 우리. 집집마다 이 하얀 건 못 심고 붉은 거, 꽃이 붉게 피는 거, 분홍 이런 건 심었어요, 집집마다. 그 10폭 이상 또 못 심게 했으니까.
구치소에서 만난 박 씨의 말 그대로였습니다. 북한 사회에서 아편 중독은 빠지기 쉬운 함정과도 같습니다.
북한 사회에서 그런 양귀비, 아편계 그 마약들을 접하는 거에 있어서 거부감은 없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 머리를 구성하고 있는 신경세포 하나하나들도 한번 중독 성향이 증가가 되면 언제라도 그 상황, 그 행동들 아니면 그 물질을 취하는 그런 상황들을 반복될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독 질환이 한번 생기면 평생 동안 지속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용할 수 있게 지금 규정이 되어 있어요. 국민은 이 주체예요. 국민이 할 수 있다. 마치 어떻게 보면은 집에서 어떤 필요에 의해서 쓰는 것은 허용될 수도 있다는 굉장히 큰 여지를 두고 있는 것이고,
법의 취지를 설명한 제1조는 마약의 생산과 공급, 보관과 이용, 그리고 수출입 제도를 거론하며 효과적으로 이용해야 한다고 규정합니다. 그러면서 제4장 전체를 마약의 수출입 사항에 할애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독 또는 오남용에 대한 구체적 경고나 금지 규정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마약류 관리법의 경우에는 개인의 어떤 오남용, 마약류 오남용에 대한 문제, 또 국민 보건에 관한 문제로 접근을 하고 있는 반면에 북한의 마약류 관리법은 그런 부분보다는 경제 계획에 따라서 무역 질서에 맞게 마약을 제대로 공정에 맞게 잘 생산해내고 유통하는 것에 관점이 주어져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한국 인구 역사는 진짜 재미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다음 쪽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안드레이 란코브 교수는 러시아 출신의 세계적인 북한 전문가입니다. 2013년 미국의 오바마 전 대통령이 백악관에 초청해 대북한 문제에 대한 조언을 구했던 인물입니다.
랑코브 교수는 북한 등 아시아 지역의 마약의 역사가 우리가 아는 것보다 뿌리가 더 깊다고 설명합니다.
일반 야채보다. 원래 필로폰은 일본과 한국에서 식민지 시대 합법적으로 약국에서 팔았습니다. 이것은 상표입니다. 매우 강한 피로회복제라고 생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2차 대전 때 여러 나라에서 군대, 특히 공군은 피로회복제로 필로폰을 그냥 배급받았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도 아마 70년대부터 인민군을 위해서 필로폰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별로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독성에 대해서 과소평가입니다.
1994년 경제적 위기와 식량난이 닥치면서 고난의 행군이 시작됩니다.
사실은 고난의 행군 시기가 지나서 야 이게 그 사회적으로 북한에서 야 이게 돈이 있어야 살겠다. 돈이 없어 죽는 거는 뭐 어떻게 하겠냐. 남들이 다 하는 이런 거 해가지고서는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오직 마약을 해야만 돈을 벌고.
이날 흥남 제약공장 건설 종용에 대해서도 여해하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공장에.
다른 공장에서 사람이 죽어가는데 그래 이 사람이 야 우리 죽을 거 뭐 있느냐, 빙두라도 생산해서 팔아서 먹고 살아야지. 공장에서 이제 마약 생산할 때는 연기가 나갑니다. 그러면 굴뚝에서 연기가 나갈 때는 온 주변 사람들이 야 마약 생산되느라 하고 걱정한 게 아니라 야 이번 달 또 식량 주겠구나 다 좋아하는 겁니다 이거.
북중 접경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20년 넘게 북한 선교를 해온 박용배 목사는 지난 2006년 자신의 교회가 보호해준 한 여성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자신을 탈북민이라고 소개한 이 여성은 처음엔 신앙생활에 열중했지만 곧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터졌습니다.
마중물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기도만 하면 되고 그렇죠. 제가 가면 이제 또 공안 한 10명 정도 데리고 정복 입은 사람 데리고 와서 이 자매를 막 그 자리에서 막 때리고 밟고 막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방금 가져온 보따리 딱 여니까 옷가지 밑에 마약 덩어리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자매가 쓰고 있는 비키니 옷장이 있었는데 그걸 확 열고 다 뒤지니까 마약도 덩어리 또 나온 거예요.
그녀가 공안에 끌려간 뒤 북한에서 그녀의 남동생이라는 사람이 교회의 보호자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마약을 내놓으라고 협박했습니다.
누나가 없다. 공안에 끌려갔다. 거짓말하지 마라. 안 바꿔주면 가족 다 죽이겠다.
그러다가 북한의 높은 간부라는 사람을 바꿔주며 더 강하게 협박했습니다.
그 동생이 전화하다가 또 간부를 바꿔주는데 가족 이름 다 대고 조카 이름 대고 손자 몇 학년이고 전화번호 이거 다 대면서 너 가족도 다 몰살시키겠다. 그때 완전히 그 폐쇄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측해 볼 때 저는 저 자매가 굉장히 믿음이 잘 자라고 있는 거 진짜 탈북자인 줄 알았는데 마약 공급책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그 마약 생산이 압도적으로 주민들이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사유화, 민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간품이 않아 상다운 혁명의 계승자, 시대의 영웅들로 키워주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
김정은 집권 이후 북한의 사회 감시 체제는 더 강화됐습니다. 마약에 대한 대응 수준도 높아졌습니다.
감시 강화 때문에 어느 정도 그 마약 사용, 마약 생산을 그 단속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단절하기 어렵다. 그래도 규모를 줄일 수 있다.
그러나 북한 마약 문제가 찻잔 속의 태풍으로 그치지 않으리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판단입니다.
그들은 사실상 그 마약 유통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고 국민들에게 그 마약이 얼마나 위험할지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북한 정부는 뒤늦게 이와 같은 현상이 얼마나 위험할지 깨달았습니다.